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후딱 하겠습니다. 아침에 바빠서 로베이터 날 교체해서 비료 살포기로 연결하겠습니다. 빨리 연결해서 비료도 뿌리고, 가까운 데는 먼저 울타리를 다 묻혔는데 가까운 데는 먼저 작업을 해야 돼서 비료 살포기를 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게 핀입니다. 핀. 여기 보면 편편한 데가 있고 동그란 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얘를 딱 구부리면 여기 딱 됩니다. 이 편편한 요 라운드 진 데 말고 이 편편한 데로 하면 이게 떠버립니다. 이러면 빠집니다. 항상 동그란 데 라운드 진 대로, 여기 편편한 데 말고 라운드 진 대로 딱 오기면 딱 물립니다. 이게 이렇게 핀을 해서 딱 놓고 핀을 다 빼야 되겠죠. <clears throat> 물론 데코가 필요합니다. 원래는 도로 같은데 편편한데 수평 맞는 데면은 얘를 그냥 사이드 빼고, 사이드라네, 기어 중립으로 놓고 손으로 이렇게 쑥쑥 밀면 얘가 밀려서 그냥 빠지는데, 맨 땅에서 하면 수평이 좀 안 맞아서 저런 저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렛대로 살짝 하면 아침에 시간이 금방 가니까 해서 딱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고 조용해. 아, 자식 진짜 자식이 그냥. 그리고 얘는 아, 이것도 끊어졌네. 하도 저기 저기에서. 자, 이렇게 축을 <coughs> 핀을 두 개를 빼고, 요거는 얘가 돌아가는 겁니다. 얘가 이렇게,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여기에 두 군데 스프링 핀이 있습니다. 요거를 틱틱 얘를 틱틱 눌러서 빼주는 겁니다. 핀은 스프링 핀이라서. 아, 이게 또 논에 들어갔더니 이게 잘 안되네. 자, 요건 한번 톡톡 쳐서 빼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료 살포기를 연결하겠습니다. 카메라맨이 없으니 좀 힘듭니다. 카메라맨 논에 들어갔더니 완전히 지금 애가 이렇게 돼서 항상 손 조심하십시오. 탁 치면 무지하게 아픕니다. 어느 정도 톡톡 때려서 저 그 마찰렌치 한 개 있으면 좋습니다. 만능입니다. 만능. 살살 때려서 좀 달래가지고 흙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안 빠지냐. 그래서 눌러가지고 이게 달래면 바로 쑥 빠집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다 뺀 겁니다. 지금 비료 살포기 쪽으로 이동해서 비료 살포기를 연결한 다음에 오늘 비료를 딱 뿌리겠습니다. 비료 뿌린 다음에 네, 시간 되는 대로 시작했습니다. 자, 비료 살포기입니다. 비료 살포기. 순서대로 간단합니다. 핀 두 개 빼가지고 딱딱 걸고 얘만 가운데 꽂으면 되는 겁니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요거 보면 요 라운드 진대, 요거 뒷면은 편편하죠. 여기 라운드 지고 항상 라운드 진대로 꺾어야 됩니다. 이거 반대로 하면 이렇게 떠버립니다. 얘가 떠서 안 물리는 겁니다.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항상 라운드 진대로 구부려야 됩니다. 구부리는 게 아니라 젖히는 겁니다. 자, 놓고 집어넣은 다음에 라운드 진대로 딱 구부리면 됩니다. 자, 얘도 핀이 여기 걸쳐 있으니까 쭉 집어넣은 다음에 딱 넣고 또 라운드 진대로 딱 내리면 딱 물립니다. 자, 얘는 장갑 같은 걸로 항상 이렇게 꽂아 놓고 여기 안 들어가게 얘도 이렇게 누르면 아이씨 뭐요. 아, 기름을 칠해야 됩니다. 이래서 이게 스프링이라서 누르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 안에 보시면 이게 눌러가지고 얘가 딱 채워지는 겁니다. 얘는 저기 돌아가는데 저쪽에 연결하면 됩니다. 딱 해서 봅시다. 해서 딱 채우면 됩니다. 또 얘는 또 클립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딱 빼고 저거를 딱 꽂아줍니다. 간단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약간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비료 살포기는 연결 끝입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이렇게 당기면은 여기 열리죠. 밑에가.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이걸로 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날이 돌면서 싹 펼쳐지는 겁니다. 요게 비료 살포기입니다. 얘는 좀 높이를 조금 조정해 놓겠습니다. 한번 꽉 줘야 되는데 잘못하면 빠지는데. 자, 이렇게 해서 비료를 살포하러 갑시다.